문재인의 조국 법무장관 임명은 대다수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이 아닌 재편만의 대통령으로는 당연한 수순이다. 좌파 사회주의 양심이라는 조국이 법무장관에 지명되면서 쏟아져 나온 온갖 비리 의혹은 그동안 자신들만이 정의롭다던 바로 그 자신들의 치부가 드러나는 것이어서 정의로움을 앞세우던 그들의 양심대로라면 임명을 철회할 것이라고 기대했던 과반수 국민들은 크게 실망했을 것이다. 대학생들의 반대와 심지어 전 현직 교수도 그리고 국민 과반수 이상이 지명 철회를 요구하는 현실 속에서의 법무장관 임명은 강심장을 갖지 않고는 힘든 결정으로 봤던 것도 사실이다. 왜냐하면 과반수 국민들이 반대하는 여론 속에서의 임명 강행은 정권의 몰락과도 직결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문재인은 조국을 법무장관에 태연하게 임명하자 보수 언론들은 임명 강행 또는 심사숙고 끝에 어려운 결정 등 마치 임명에 고민한 것으로 묘사하고 있지만은 본 방송에서는 일찍이 조국의 목숨 건 정권의 처절한 몸부림이라는 논평을 통해서 문재인이 조국을 아무 꺼리낌 없이 임명할 것이라고 지난 구월 육일자 시사 논평에서 단언을 했었다. 그것은 이미 문재인의 마음속에 조국 법무장관이 정권을 위해 필요하다는 결심이 선 것으로 여러 관점에서 감지됐기 때문이다. 임명을 단언한 근거로는 문재인 정권이 출범한 이래 대다수 국민들의 여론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제 편이라고 믿고 있는 소수 집단에만 귀를 기울이는 정치 행태와 특히 조국 법무장관의 정당성을 우기는 소수의 의견을 옹호하는 청와대를 비롯해서 살아있는 권력 누구라도 공정하게 사정의 칼날을 들이대라는 대통령의 당부를 그들의 비리 의혹을 수행하는 검찰을 향해서 온갖 비난과 엄포를 쏟아내는 집권당, 그리고 그 일당들의 언행을 보면서 이는 조국이야말로 그들의 이념과 정권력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적임자로 본다는 사실을 확인시킨 것이다. 특히 조국이 국민청문회를 통해서 남한의 사회주의 국가화를 서슴없이 강조하는 태도에서 반미, 친중으로 향하며 북한으로의 예속에 속도를 가하고 있는 현 정권의 첨병으로 조국이야말로 적임자라는 확신을 보여줬을 때 지금의 정권이 조국을 법무장관에 임명하는 것은 당연한 수순으로 확인할 수 있었다. 그것은 조국이 국회에서 밝힌 사회주의 소신과 지금의 정권이 지향하고 있는 좌파 이념과 부합하기 때문이다.
이런 관점에서 문재인 정권의 조국 법무장관 임명은 반대를 외쳐온 과반수 국민들을 단숨에 꺾어 승리를 거둔 것이며 거리낌 없이 그들의 소신을 고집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셈이다. 그런데 문재인의 조국 임명에 또다시 철회를 요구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다는 것은 문재인 정권의 한 축을 잘라내는 시도로 이것이 정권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의 정권은 과반수 국민들이 그들처럼 조작된 촛불로 정권을 무너뜨릴 결집력도 없는 것으로 판단할 뿐 아니라 직접적으로 정권을 무너뜨릴 수 있는 야당의 힘도 무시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그들만의 또 그들의 소수 지지자들만을 위한 정치를 서슴없이 자행할 것이다. 앞으로 이들 정권의 횡포를 무너뜨리는 길은 선거를 통해 지금의 정권을 무너뜨리는 길뿐이다. 앞으로의 선거에서 뜻을 이루지 못한다면 이제 남한은 과반수 국민들이 도태된 절름발이 사회주의 국가로 전락할 것이다.